우주를 한마디로 정의하면이라고 했던 한마디로.
우주를 정의하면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 다른 말로 우주 본성이 뭐냐 이런 거잖아요. 결국은 우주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다른 말로 우주 본성이 무엇입니까? 또 다른 표현으로 뭐가 있어요? 도가 무엇입니까? 이거라. 다 똑같은 말들이야. 이 도에 대해서 전번에 많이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 응? 그 철학 교수가 제자가 갑자기 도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뿅 해가지고 말을 못하니까 대학 교수 포기하고 농마까지 해가면서 도의 본질을 깨우치려고 노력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 있잖아. 그러니까 철저하게 그 도의 본질에 대해서 깨우치지 못하면 말할 수가 없어. 뭐라고 말할 거야.
도덕경을 봐야 되네.
그러니까 그거의 그 아름다운 언어로 도의 본질이 무엇인지 죽어라 설명한 게 노자의 도덕경이라고. 그 언어의 정말 유희라고 할 정도로 화려해, 그 용어들이. 정훈이는 도는 무엇입니까? 라고 분명히 나중에 그 제자가 질문할 텐데 뭐라고 할 거야? 남녀간의 사랑이옵니다. 이럴 거야? 그 머릿속에 생각 안 하고 있으면 다 못해.
대순진리회세요? 이렇게.
혹시 남녀 호랭계 <laughs> 뭐 진짜로 분명히 질문한다니까? 걔한테도 그게 질문하잖아. 그렇잖아.
강의 중에 우주 얘기를 하도 하니까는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기도 하겠네. 그러니까 질문이 좀 이상한 거지. 우주를 정의하면 이게 아니라 우주의 본성은 무엇이오? 다른 표현으로 도는 무엇입니까? 이건데 이거의 본질은 사실은 생기를 퍼뜨리는 신의 의지라고 그랬는데 더욱 근본적인 본질은 움직임과 변화라고 해요. 움직임과 변화. 움직임과 변화가 될 수 있는 요건을 내가 고민을 해보니 정, 임계 이렇게밖에 안 되더라는 거지. 근데 이것도 그냥 정임계 옛날처럼 정반합 이런 개념이 아니야. 정계로 충하고 정입으로 화합하고 충합이 공존하는 그런, 그래서 어떻게 계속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거야. 그것이 도라는 거야. 근데 움직이고 변화를 변화하는 것과 생기를 퍼뜨리고 사랑을 퍼뜨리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어요? 이 말과 이 말이 어떻게 똑같아요? 움직임과 변화와 사랑, 생기와 사랑을 퍼뜨리는 것하고 어떻게 똑같아요? 누구 설명해 볼 사람 없어요? 답 못하네. 진짜로 답 없어.
계수, 그러니까 정임계, 우주의 본성은 정임계인데 우주가 원하는 거는 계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주의 의지는 계수라고 생각해요.
신의 의지는 계수인데 이 계수가 계수로만 존재하면 존재할 수 없다는 거지.
예,
이거는 독단적으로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지, 문제는. 근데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거는 계수는 당연히 생기를 퍼뜨리고 사랑을 퍼뜨리는데 예를 들어서 계수만 있다 그러면 비유를 하자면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우리 몸이 안 돼. 계속 풍선처럼 그 노자가 말했던 풀무처럼 계속 팽창해가지고 우리 몸 덩어리가 지구보다 더 커져야 돼. 그렇잖아. 무슨 말이냐면 좀 더 심각하게 말하면 육체가 생겨날 수도 없어. 계수만 있다면. 계속 팽창하는데 무슨 재주로 정화로 물형을 결정하지? 안 그래요? 결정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계수만으로는 안 된다고 하는 경우 반드시 정화, 계수가 충돌하면서 조화를 이루어야만 이 생기, 사랑 이런 게 움직임과 변화 이런 게 가능하다고. 근데 지금 말한 대로 움직임과 변화하고 생기, 사랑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 이거지. 그럼 달리 표현하면 움직임과 변화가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움직임과 변화가 없다면 임수 상태가 되잖아, 그지? 물론 임수 유물혼성이라고 했지만 임수 상태가 된다고. 그럼 여기에는 뭐가 있지? 없어, 아무것도. 살아있을 수가 없잖아. 움직임과 변화가 없으면 살아있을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기를 유지할 방법이 없다고. 맞잖아.
그러나 계속 생기를 유지하려면 움직여야 돼. 그리고 변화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죽는 거야. 그래서 노인이 되면 정화 중력이 인간의 육체를 압살해서 움직이지 못하게 죽여버리는 거야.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계수인 어린 시절에는 움직임과 변화가 무쌍하지. 왜? 계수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정화보다. 근데 30이 넘어가 40이 넘어가 그때부터 이제 노화돼가지고 엄청 느려지잖아. 움직임과 변화가 어떻게 된다고? 둔화된다고. 그래서 결국 생기, 사랑 이런 것도 유지하기 힘들어. 나이 먹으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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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지 뭔 사랑 얘기를 하고 있어. 그렇잖아요. 귀찮잖아. 이제 그때 되면 사랑도 귀찮고 뭣도 귀찮고 다 귀찮잖아. 빨리 돈 좀 가져와봐 뭐 이런 거나 생각하잖아. 그게 이제 정말 압살해서 그래. 점점 점점. 그러니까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번 설명했으니까 굳이 자세히 안 해도 상관없어. 이제 유튜브에 다 있으니까. 하지만 <clears throat> 움직임과 변화, 이것이 생기, 사랑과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거지. 사람 관계 없어 보이잖아. 아니야. 움직임이 없으면 생기도 사랑도 불가능하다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모든 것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해야 돼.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사랑이 어떻게 변해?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사랑이 어떻게 안 변해? 이게 정답이지. 그냥 끊임없이 변하는 거야. 변해야 맞는 거야. 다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변화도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말했던 계수, 계렐루야, 생기, 사랑을 유지하는 상황에서 변화해야 되겠지. 요즘은 정반대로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때려잡고 흠을 찾아서 노출시켜가지고 범죄자로 몰아서 감옥에 집어넣을까 이런 것만 하고 있는데, 그거는 계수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정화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거잖아. 지금 세태가 정화, 생기, 사랑을 죽이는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한심 답답한 거지, 세상이. 좋은 일이 없잖아. 보면 뉴스라고는 뭐. 여기 이게 이쪽에는 여기 세 여섯 중에서 세 명을 이렇게 생기 사랑을 좀 퍼뜨려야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쪽 벨트 쪽으로. 혹시 뭐 질문 있어요, 이거?
그런 걸 요즘에 유전 그 이타적 유전자나 그 그냥 이기적 유전자, 이타적이 아니라 <laughs> 이기적 유전자는 <laughs> 반대로.
이기적? 네.
항상 한 글자 아니면 두 글자가 달라.
이타적인, 이기적 유전자. 근데 이게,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건 이제 그 최재천 교수나 그런 그 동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이기적 유전자하고 내가 그것도 책 하나 있는데 봤을 거야.
그
네, 근데요.
이기적 유전자 책에 시공명리학에 나오는 얘기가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gasps> 오.
제가 그거를 근데 최근에 알았어요.
그럴 거야.
이 책은 집에 있긴 <laughs> 있었는데 뒤에 나와가지고 앞에만 보다가 몰랐는데 찰스 도킨스가 이제 그 저자가 찰스 도킨스인데 그 사람이 인간은 유전자와 밈을 남긴다 이렇게 말했어요.
유전자 뭐?
밈을 남긴다.
밈?
네.
밈이
인간은 살면서 유전자와 밈을 남긴다. 밈이 뭐냐? 문화다.
문화.
인간은 그 둘을 유전시킨다 이렇게 말하는 게 뒤에 나와요. 책 뒤에. 근데 제가 저번에 강의한 게 이 내용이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그 이게 한 100년도 한 50년 전에 나온 책인데 이미 그때 알았던 거죠. 이걸.
근데 그 자발적 진화라는 책 읽었잖아.
아, 예, 그쵸, 그쵸.
이런 책 읽어보면 좋아, 이런 책.
예, 예,
내가 보기엔 내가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자발적 진화.
예, 예. 그 책에도 비슷한 게 나와요.
근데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로 도에 대한 부분은 엄청나게 노자가 설명을 했어. 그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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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를 다 종합해보면 내가 느끼기에 정임계가 되더라 이거지.
음.
그 말 다 하나씩 하나씩 반이니 뭐니 뭐 충기 이환이 그 아름다운 노자의 표현들을 다 합쳐보면 정임계로, 정임계를 다른 말로 움직임과 변화. 그 움직임과 변화는 뭐 때문에? 온 우주에 생기를 퍼뜨리기 위해서, 사랑을 퍼뜨리기 위해서. 본성은 그거라 이거지. 아까 말한 우주를 정의하면 그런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움직임과 변화라는 거야. 생기를 퍼뜨리다. 이건 또 본질인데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전제는 뭐다? 움직임이야, 움직임. 이것이 있어야만 생기를 퍼뜨리고 사랑도 퍼뜨릴 수가 있어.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지. 이거 뭐 없죠?
그래가지고 그 지난번 그런 이기적 유전자나 최재천 교수 강의에 주로 이제 나오는 것들이 이기적으로 행동하는데 어떻게 이타적이 되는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의도는 이기적인데 결과적으로 이타적이 되는 상황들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진짜 재밌겠다. 왜냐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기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유전자 동물들은 유전자 남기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욕. 그게 성욕이고 생기 퍼뜨리는 거잖아.
유전자 남기는 게 그냥 그것만을 위해 사는데 그 행동, 그러니까 그 유전자 남기겠다는 건 되게 이기적인 목적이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기꺼이 죽는다는 거예요. 동물들이.
그게 종어고 사마귀고 연어고 다 마찬가지잖아.
예. 사마귀도 그렇고 뭐 사자 같은 동물도 숫사자 같은 경우도 자기 그 무리가 살 수 있으면은 다른 사자들에게 먹이로 희생한대요, 사자들도. 그러니까 근데 그게 사실은 이타적에서 그런 게 아니고 유전자 남기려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겉으로 보면 이기적인 게 결론은 그러니까 사랑, 정욕, 성욕, 결국 이건 이타적이 되는 거야. 왜? 생기를 퍼뜨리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하나의 전제가, 명제가 이 이기적이다, 이타적이다 지금 설명한 것들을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분명히 정임계로 설명이 되잖아. 정임계로 설명이 안 되면 그 전제가 문제가 있지. 그럼 되잖아. 그러니까 정욕, 성욕이라는 건 결국 생기를 퍼뜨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 사랑은 생기를 퍼뜨리려고 하는 거야. 그게 두 가지가 있잖아. 정신적이 있고 육체적이 있어. 육체적인 건 짝짓기잖아. 정신적인 거는 응? 교회 뭐 신, 사랑 뭐 이런 뭐 불교에서 말하는 응? 자애 뭐 이런 거 다 똑같은 얘기들이잖아. 그지? 이기적, 이타적 이게 결국은 어떻게 돼 있어? 하나로 묶여 있어. 이기적, 이타적인 게 하나로 묶여 있다니까. 그게 정임계야. 웃기잖아. 이기와 이타가 다른 것 같은데 동일한 거야. 어떻게 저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어렵지. 맞죠?
개미는 오히려 반대인데 되게 이타적으로 행동하는 동물이잖아요.
개미?
무슨 말이냐면 여왕개미 한 마리를 위해서 모든 일개미들이 희생하잖아요.
개미.
그거 보면 개미란 동물은 되게 이타적인 것처럼, 이 개미 말고 ant 개미 <laughs> 그 개미란 동물을 우리가 이타성의 어떤 표본으로 보잖아요.
맞아. 알아.
근데 사실은 그게 여왕개미가 낳는 그 유전자가 자기랑 75%가 일치한대요. 다 형제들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꺼이 자기 목숨을 바쳐서 여왕개미 헌신하는 게 자기 유전자를 남기는 데 유리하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그러니까 이타적으로 보이는데 이기적인 거예요. 이 케이스는.
결론적으로 생기 퍼뜨리는 거야.
네.
그 달팽이가 지나가고 나면 흔적을 남기는 것처럼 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모든 것에, 모든 살아있는 것의 본질은 자기 유전자 퍼뜨리는 거야. 근데 그 유전자 퍼뜨리는 것 자체가 신의 의지라고 해서 그게 신이 표현하는 그게 사랑인데, 인간은 이제 정신적, 육체적 중에서 육체적 부분을 이기적이라고 보는 거지. 근데 십궁도에서 일지에 기토가 있잖아. 이기 할 때 기토가 있잖아. 이게 될 수밖에 없어. 그거를 만드는 게 뭐라고? 정화라고. 정화 중력 때문에 이기적이 되고, 정화가 있기 때문에 성욕도 생기는 거고, 계속만 있으면 무슨 죄로 성욕이 생겨? 땡길, 뭐 자기의 종족을 번식시키려는 욕망 자체가 없는데. 그냥 개수만 있다? 말이 안 돼. 개수로만 말이 안 돼. 존재할 수 없어. 우주 자체가 존재할 수 없어. 계속 생기도 없고 팽창만 하면 뭐 할 거야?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우주만 계속 팽창하면 뭐 할 거냐고. 응? 그렇잖아. 자, 이제 뭘 질문을 하라고 그런 것 같은데? 우리.